기말 재고 단가의 결정, 이것을 우리는 원가 흐름의 가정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기말 재고 금액은 재고 수량 곱하기 아, 단위당 원가로 계산되어 있겠죠. 이것에 대해서 한번 간략해 보도록 할게요. 만약 우리 집이 횟집이라고 가정합시다. 그래서 아, 광어를 어떻게 십 원에 구입해 왔어요. 두 번째, 복어를 이십 원에 구입해 왔어요. 세 번째, 민어를 삼십 원에 구입해 왔어요. 그러면서 우리 개별법은 뭡니까? 아, 손님이 와서 복어 달라고 그러면 아, 복어가 팔렸구나. 아니면 아, 민어 하면 민어가 팔렸구나. 이게 개별법이에요. 그래서 개별적으로 단가를 정한 겁니다. 어떤 게 나갔냐 이겁니다. 그리고 선입선출법은 뭡니까? 우리 먼저 들어온 게 광어죠. 두 번째가 복어예요. 세 번째 순서대로 팔렸다고 보는 겁니다. 아, 만약 팔렸다면 선입선출법은 먼저 들어온 게 먼저 팔렸다. 즉 첫 번째 게 팔렸어요. 그러면 어떤 게 광어가 팔렸다고 보는 겁니다. 두 번째 고기가 팔렸다 그러면 복어가 팔렸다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민어가 팔렸다고 보는 겁니다. 후입선출법은 나중에 들어온 게 먼저 나간다 이겁니다. 즉 민어가 먼저 팔렸고 그 다음에 복어가 팔렸고 광어가 팔렸다고 보는 거예요. 이게 원가 흐름의 가정이라고 합니다. 만약 평균법 어떤 거 팔렸는지 우리는 아, 관심이 없어요. 이 중에서 평균 단가로 팔렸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평균 단가법은 단가가 이십 원이 되겠죠. 십 원, 이십 원, 삼십 원 더하면 평균 단가가 이십 원이에요. 결국 단가 하나가 팔렸으면 이십 원 팔렸다고 보는 거죠. 이렇게 하는 게 우리는 원가 흐름의 가정. 그 중에서 우리는 선입선출법을 알아야 되고 후입선출법을 알아야 되고 평균법에 대해서 기본적인 내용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